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m two 차량을 진짜 차주 인터뷰 끝나고 튜닝이 한 삼천만 원 가량 정도 되어 있다고 말씀하셔가지고 맞죠?
네.
예. 그럼 혹시 아, 그, 일단 간단하게 일단 다시 한 번만 자기소개해 주세요. 사시는 지역이랑 나이만.
아, 마흔, 올해 마흔두 살이고요.
예.
경기도 시흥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아, 예, 아, 예. 아, 마, 아, 예, 마이크 끼, 끼셔야 돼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혹시 전면부에서는 따로 튜닝한 게 혹시 있나요?
전면부 외관으로는 이제 카본 그릴이 튜닝이 돼 있고요.
네. 카본 그릴이요? 아, 여기, 여기, 여기.
네. 네.
아, 예, 예.
그리고 범퍼 하단에 이제
네. 예. 아, 요거?
front splitter. 네.
아, 요거? 오, 네.
그리고 사이드로는 이제 카본 이제 reflector가 돼 있고요.
네. 리플리트? 아, 요거?
그리고 카본으로 이제 백미러 커버?
네네네. 아, 백밀러 카본? 오, 요것도.
백미러 커버 바꿔져 있고요.
오, 네. 그리고 또, 어디?
그리고 이제 휠, 휠.
휠! 휠하고, 아, 네, 휠.
휠은 이제 요게 원포지드 휠이라고 그 만톤 프레스를 찍어낸 그 휠이에요, 이게.
네. 아, 예. 아, 네네.
그리고 브레이크는 이제 육 피, 뒤에는 사 피 변경이 돼 있고요.
네. 유피. 오, 알겠습니다.
지금 서스펜션은 안 보이는데 이제 올린즈가 이제 껴져 있고요.
네. 올린즈. 네. 그리고,
그리고 뒤로 오면은
네. 또 뭐가 돼 있어요?
음, 뒤에 이제 CS 스타일 립이 바꿔져 있고요.
네. 아, C스타일 여기요?
네.
아, 네네네.
그리고 뒤에 이제 범퍼 아래로는 이제 아크라 배기가 돼 있어요.
네. 아, 아크라. 아, 여기.
네.
풀백이죠, 이게?
네.
아, 끝인가요?
다운파이프 빼고 이제 풀배기.
아, 다운파이프 빼고 끝?
네. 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다 한 삼천만 원이에요?
대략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정도 된 것 같아요.
혹시 기억나세요? 각계로 했을 때 그 금액?
금액이요?
예.
어, 원포지드는
대충.
네.
한 지금 팔백 정도가 되고요, 금액이.
음, 네.
그리고 배기, 배기는 이게 구백 정도 들었어요.
<laughs> 새 걸로?
배기. 네.
네.
새 걸로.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카본 파츠들.
어.
카본 파츠들도 지금 하면은, 아, 얼마나 들었을까? 아, 브레이크. 브레이크도 저것도 이제 칠백 정도 들었거든요.
네. 칠백?
네.
어.
브레이크 칠백 들었고, 아, 그리고 지금 외관에 지금 안 보이는데 피피에프 작업이 돼 있어요.
네. 네. 아, 전체 피피에프요?
네. 아, 전체는 아니고 전륜의 생활보호 거기에도 좀 더 플러스 돼서 돼 있긴 한데, 네, 피피에프가 작업이 돼 있고, 그리고 카본류가 다 해서 아마 이삼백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네. 아. 어. 네. 네.
이거 이백?
어. 이백 정도.
네, 이백.
끝?
아, 삼백 정도 되겠어요.
또 있네.
카본류가 다 하면은.
아, 아, 삼백? 그럼 토탈 하면은
예. 그래서 한 삼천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삼천?
예. 삼천 정도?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또 있네.
어, 그거는 일단 기억나는 건 이 정도고, 네.
기억나 그 정도 나는 거. 그리고 저거 혹시 배기음 한 번만 좀, 좀 들릴 수 있나요?
아, 백이면. 아, 그리고 맞다.
네. 네.
엔진에 튜닝은 따로 된 건 없고, 그 비엠씨 필터 딱 변경돼 있고, 네.
네. 아, 비엠씨 어, 들어가 있고. 알겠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아, 예, 예, 시동 한번, 한번 이제 걸어주시면은, 예, 예, 예. 자. 그래서, 자, 오, 오, 아크라포빅. 아. 와.
밟아볼까요?
네. 아, 예. 됐습니다. 끝났습니다. 예.
꺼요?
네. 자, 아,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어, 차장님. 어, 어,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아, 자, 다시 조금 더 세게 밟아주신다고 합니다. 네. 자, 다시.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어, 소리 되게, 소리가 너무 좋네요.
터널에서 확실히 좋더라고요.
터널에서요?
네.
아, 알겠습니다. 끝!
네.
아, 감사합니다. 네.